인천에 있는 미림극장에 제가 왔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두만강아 잘 있거라. 딱 정확하게 오늘 60년 된 오늘 우리가 이 영화를 지금 다 같이 감상했습니다. 임권택 감독님, 우리나라 거장이죠. 정말 영화를 많이 하셨고, 저도 임권택 감독님 작품 태백산맥에 그 김명곤, 김갑수 두 아들의 어머니 호산댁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축제 페스티벌에서 안성기 씨 누나를 했고, 또 노는 계집 창에서는 신은경이 그 제가 이제 포주니까 그 보다리 그리 올려놓고 빨리 구지배기 바로 내려오라잉 그랬던 포주였습니다.
선생님, 아유, 고맙습니다. 근데 저기 오시다시피 영화 몇 시에 보통 영화 보는데 영화요?
너무나 임권택 감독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화 구던데도 이렇게 달려온 이유는 우리나라 거장 임권택 감독님 정말 뵙고 싶었고, 또 이렇게 좋은 영화를 스타트로 첫 데뷔를 한 영화가 두만강아 잘 있거라입니다.
아니, 그거는요, 오다가 아, 상수에 오셨어요. 혼자 오셨어요. 글쎄, 중간에 어떤 때, 되게 이제 뭐, 10시에 볼 때도 있고, 왜냐면은 지나가다가 이제 보고 이제 그런 생각이.
정말 영화를 보고 제가 참 인생 무상을 오늘 느꼈습니다. 거기 나오신 모든 배우들이 어쩌면 황정순 선생님, 정말 모든 사람들이
문정수 씨,
문정숙 씨를 비롯해서 엄앵란 씨, 김혜정 씨, 정애란 선생님, 최민 씨, 김동원 선생님, 또 황해 선생님, 뭐 입으로 말할 수가 없는 유명하신 분들이 120명이 나와요.
최진희 씨.
어떻게 그 영화를 60년 전에 그렇게 산속에서 격투를 하는 장면, 또 스키를 타고 내려오면서 쏘는 장면, 너무나 대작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.
어, 안 아프구나.
여러분, 이렇게 멋진 영화 여러분 다 보셨으면 좋은데 오늘 제가 이렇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.
사람이 많네.
오늘 임권택 감독님께서 오셔야 되는데 다리가 조금 불편하셔서, 예, 날씨가 좋아지고 화창한 봄날이 되면 우리 또 모셔서 이 영화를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정말 제가 배우라는 걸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, 야, 내가 배우가 되길 너무 잘했다. 또 그 임권택 감독 대거장의 작품에 내가 세 작품이나 출연했다는 것도 또 저 자신도 기쁘고요.